장패드가 언제 나오는지 그딴 게 뭐가 중요한데, 어떤 비키니를 입는지 그딴 거 알면 뭐 할 건데. 입히면 입힌다고 뭐라 하고 트임 좀 제발 좀.
트임이 좀 아시다. 그놈의 트임은
니네 일 진짜 이상해.
상상 속에서나 꿈속에서나 애니메이션에서나 있을 법한 이야기인데 그게 말이 되냐고.
너의 음습한 상상은 사실 현실 불가능이야. 그러면 절대로 안 돼요. 힘들어. 장패드가 그렇게도 좋냐 멍청이들아. 보잉보잉이 그렇게도 좋니 이 바보들아. 결국 선택은 여왕이 하지. 그러니까 그만해라. 몽땅 망해라.